오늘의 수학 놀이는 무궁화 큰 수 피었습니다. 입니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지요? 그럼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선생님께서 한 장씩 숫자 카드를 나눠드릴 거예요. 친구에게 보여주지 않아요. 술래의 조건을 확인하고 술래는 술래 위치에서 뒤돌아 서줍니다. 내가 가진 카드가 술래보다 클지 작을지를 생각합니다. 크다고 생각하면 더 커요 쪽으로, 작다고 생각하면 더 작아요 쪽으로 갑니다. 정해진 시간 동안 이동을 해주세요. 모두가 이동했다면 술래의 숫자를 공개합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규칙은 다들 알고 있지요? 움직일 때 술래에게 들키면 선생님께 와서 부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그럼 즐겁게 큰 수의 비교 게임을 시작해봅니다. 질문이 있는 학생은 질문해주세요. 미음.